안녕하세요. 오늘은 북한 김정은 사주를 설명하겠습니다. 84년 1월 8일 한국 나이로는 40세입니다. 부인 이설주는 89년 9월 28일 한국 나이로 35세예요. 김정은 사주를 제가 TV조선에서 방영한 적이 있습니다. 다시 한번 올해 운수가 어떤가를 제가 말씀드리겠습니다. 누구들 태어난 날이 본인입니다. 신축날이 태어났어요. 신은 금이거든요. 조그만 금이에요. 반지에 불과하고요. 그러나 축, 소고집이라고 하잖아요. 소가 하나, 둘, 세 개가 있습니다. 그리고 토예요. 수구도요. 그리고 전부 다 이 금이 쬐그만 반지가 흙 속에 묻혀 있습니다. 그러니 아주 죽을 지경이죠. 이건 제왕사주도 아니고요. 본인 혼자도 생명도 짧습니다. 왜냐? 금이 살으려면 불도 있어야 되고 해야 되는데 불도 없죠. 흙 속에 묻혀있어요. 흙은 누구냐면 인수거든요. 인수는 위에 사람이에요. 이게 전부 다 아버지 부하들이란 말이에요. 아버지 부하들이 뺑돌로 둘러싸였다고. 그러니 아버지 부하 밑에서 어떻게 내가 살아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이가 뽐뽀기로다가 제일 중요한 것이 자기 고모부부터 죽여버렸어요. 그러니 제일 어르신, 자기 집안 제일 어르신부터 죽였으니 다른 사람은 발발 떨 수밖에 없잖아요. 그런 데다가 병신년, 1900 병신년이 병신년에 병신 합수해가지고 이 금이 물을 돼버렸어요. 그러면 내가 멍 때리고 또라이 된다고 그러거든요. 그 해에 간부만 470명 죽였습니다. 간부만. 고모부 죽이고 간부들 다 죽여버리니까 뭐 없다, 반항만 하면 죽어버리니까 반항할 수가 없을 정도 돼 있어요. 그런데다가 작년, 재작년, 올 그러니까 21년도 같은 신유년이거든요. 당당하죠. 뿌리 박았기 때문에, 유에다 이 뿌리 박았기 때문에 당당하단 말이에요. 그래서 올해는 막 당당한 거예요. 아직까지 2월 4일 전까지는 당당합니다. 그 다음에 가서 임인년이 되면 수목이 오기 때문에 금생수, 수생목이기 때문에 마음을 열어놓습니다. 그게 지금은 발악을 랑보다 내가 세계에서 제일 세다 할 정도로 당당해진 거예요. 그리고 이분이 살아나게 된 동기는 이설주 부인이 신인 같은 금이거든요. 그런데가 유달에 태어났어요. 그래서 이 뿌리 박았기 때문에 당당합니다. 그리고 시까지 또 금이 하나, 둘, 세 개란 말이에요. 그런데 토생금, 금생수, 수생목까지 했단 말이에요. 돈도 이루어지고 아주 이분 이설주 사주는 사주가 잘 빠졌어요. 당당도 하죠. 돈도 되죠. 아주 뭐 괜찮습니다. 그래서 부부는 반쪽이거든요. 이분이 김정은이가 이설주를 만났기 때문에 이 금이 이 금에다 뿌리 박습니다. 그러면 뿌리 박아 당당해지죠. 혼자는 이 흙 속에 묻혀있는데 이분 만났기 때문에 뿌리 박아지고요. 금이 하나 둘 세 개 있기 때문에 한두 개는 이 사람이 가져올 수가 있어요. 그래서 쉽게 얘기해서 사주가 만약에 이설주를 안 만났다면 왕도 못 됐고 벌써 생명도 끝났습니다. 이분을 만났기 때문에 본인 힘이 세지고 왕노릇도 하고 당당해지고 그랬단 말이에요. 돈도 생기고요. 같은 글자라지만. 그리고 제일 중요한 것은 이렇게 되면 또 속궁합도 잘 맞아요. 그래서 자기 아버지 할아버지는 바람 많이 폈어요. 또 왕했으니까 폈다고 생각하는데 속궁합이 안 맞으면은 바람 피게 돼 있습니다. 왜냐하면 집에서 꿀 먹는다고 그러거든요. 집에서 꿀 먹으면 나가서 꿀 사 먹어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왕이니까 뭐 누구 해도 뭐 큰 문제가 안 생기죠. 옛날 조선시대 왕도 뭐 얼마든지 대단한 세종대왕 같은데 19을 거느렸어요. 19명. 그 왜 거느렸느냐? 그 머리 쓰느라고 복잡한 신경을 어디다 풀 데가 없어서 부인한테 풀은 거예요. 세종대왕은. 누구든지 마찬가지예요. 그렇기 때문에 세종대왕도 그렇게까지 생명을 유지하고 사셨고요. 이분도 마찬가지거든. 김정은이도 이렇게 뿌리 박기 때문에 괜찮고요. 아까 말씀드린 대로 내년이가 수목이 오기 때문에 수는 내가 마음을 풀어내는 겁니다. 목은 돈이에요. 그럼 마음이 풀어나서 돈 생긴다 이게요. 그러면 이 김정은 사주로 봤을 적엔 2022년도에는 마음을, 지금은 마음이 이렇게밖에 안 보여요. 그러나 이렇게 다 보이거든, 앞뒤가. 그리고 상대도 다 보이면 상대도 이해를 할 수 있어요. 내 마음도 이해하고 상대 마음도 이해합니다. 그래서 미국이고 한국이고 다 이해하고 넘어갈 수가 있어요. 그러면 대화도 이해를 하기 때문에 대화도 이루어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올해 22년도는 예, 북한이 문을 엽니다. 김정은이가 열어서 예, 미국 대통령도 만나고 한국 대통령도 만나고, 그렇게 해서 미국 대통령한테 만나서 이야기를 하면은 좋은 쪽으로 받아들이게 됩니다. 내가 문을 열게 되면은. 또 마찬가지로 한국 대통령 지금 누가 되실지 모르지만 좋은 분이 오는 건 사실입니다. 우리가 국군이 좋기 때문에요. 그분과 또 이 친구와 같이 대화를 하게 되면은 잘 이루어집니다. 잘 이루어져요.
예, 그런데 왜 먼저 문재인 대통령하고 그렇게 만났느냐 하면은 문재인 대통령은 을해일주입니다. 그러니까 을해하고 을하고 신하고는 충이 돼요. 말이 꼬입니다. 그러니까 막 세계에서 다 쳐다보고 난리 나니까 말 꼬여도 안 꼬인 것 같이 하고 또 문 대통령이 나이 차이로 아버지 빨 되거든요. 이상 되니까 잘 한 것뿐이에요. 그리고 했지만 말 꼬였고 또 문재인 대통령이 을해일주 때문에 물 위에 떠 있는 나무거든요. 이렇게 그 말을 잘 못 지켜요. 물이 이쪽으로 하면 나무도 가야 되니까. 그래서 자꾸 문제가 생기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잘 했어도 그것을 못 지키는 현상이 돼버린 거란 말이에요. 못 지키는 현상이. 그리고 가진 사람이 베풀어야 되는데 베풀 여건도 못 만들고 또 이렇게 했기 때문에 그 좋은 기회를 가졌어도 성립을 못 시켰단 말이에요. 문재인 대통령이. 또 요번에는 우리 국운이 좋다 해서 목화운이 잘 되고 금수운이 안 됩니다. 그러니까 금수운에 대통령 되신 분은 안 좋은 분이 오는 것은 사실이에요. 국운으로서. 그래서 저는 사주 보는 사람 얘기고요. 예, 내년에는 목이 3년, 화가 3년, 6년간 우리가 좋습니다. 그래서 요번에 대통령 되신 분이 좋은 분이 오실 거는 사실이고요. 또 그분이 이분하고 잘 소통이 될 수도 있습니다. 또 이분도 문을 열었고요. 또 그분도 열려 있고요. 또 그분도 좋게 문을 열리는 분이 대통령 하는 것이 원칙이에요. 그래서 요번에 22년도는 통일은 안 되지만은, 왜냐하면 내가 가진 거 안 내놓습니다. 김정은이가 이 자리 안 내놔요. 자기 죽기 전까지는 안 내놓는다고 봐요. 누구든지 마찬가지잖아요. 재벌 보고 당신 그만두면 그만둘 사람 있어요? 절대 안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안 되고 또 어쩔 수 없이 세계적으로 밀려서, 그러나 이 사람은 이렇게 소가 세 마리이기 때문에 제일 중요한 게 누가 와도 내가 안 진다. 그러면 안 지는 일이 뭐가 있느냐. 돈도 안 되고 땅덩어리도 안 되고 뭐 아무것도 안 되는데 가진 게 뭐야? 핵폭탄밖에 없다. 그걸 만들어 가지고 내가 제일 큰 나라고 견주하겠다 해서 죽기 살기로 핵폭탄을 만드는 거란 말이에요. 그런데 그거를 그냥 달라고 하면 누가 줘요? 생명 걸고 나라를 걸고 만드는 거 그냥 달라면 줄 사람 아무도 없습니다. 이 사람이 나쁜 게 아닙니다. 다 생각해 보세요. 내가 그렇게 했다고 생각해 보세요. 주겠어요? 내 모든 것을 성취해야만이 그거 바꾼다. 또 내가 이때야 그게 이루어지거든요. 이익 안 되고 반반만 돼버리면 그것도 안 해. 내가 미쳐서. 그게 사람의 본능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이분이 김정은이가 올해는 내가 마음을 연다고 그랬잖아요. 그러면 많은 사람 누구와의 관계라도 문을 열기 때문에 대화가 이 사람이 애 오면 나도 비를 할 수 있단 말이에요. 이 문을 알려면 다른 데서 애 오면 난 시해버린단 말이에요. 그럼 말이 돼요? 안 되잖아요. 그래서 말이 될 수가 있을 거예요, 올해는. 그리고 지금 저 미국 대통령 그분도 많은 그 포용성을 가지고 계시는 분이란 말이에요. 그 사주도 좋더라고요. 또 이번에 대통령은 누가 되시겠지만은 그분도 그렇게 할 수 있는 사람이 온다고 사료됩니다. 그래서 올해 22년도는 참 뜻하지 않게 많은 성과가 이루어지지 않겠느냐. 저는 사주 감정하는 방법으로 봤을 적에 그렇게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제일 중요한 것은 이 신금이 유금에다 뿌리 박기 때문에 이분이 굉장히 고마워요. 이분 때문에 당신 산단 말이에요. 이렇게 살고 또 이분 때문에 돈도 이뤄주고 다 머리도 이분 잘 들어가요. 토생금, 금생수, 수생목 잘 들어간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 이설주 말을 많이 포용하고 잘 들을 거예요. 아니 틀린 얘기를 안 하니까 맞는 얘기잖아. 이렇게 이렇게 하면 괜찮아요. 옛날 법견 및 송사라고 하잖아요. 그러니까 그렇게 할 것이라고 사료돼요. 그래서 이분도 내년에 많이 좋아지시거든요. 같이 좋아지기 때문에 제일 중요한 건 내가 좋아지지만 더 좋아지는 일을 택하는 것이 원칙이거든요. 그래서 이분들이 생각한 것을 미국이나 우리나 중국이나 이런 데서 많이 받아주지 않겠느냐. 운에 의해서. 그렇게 되면은 좀 이렇게 왕래 또 북한도 살려줄 수 있는, 거기서 받아만 주면 우리 북한에 많은 기업도 들어갈 수 있고 도로도 놓을 수 있고 뭐 할 일이 많거든요. 꼭 뭐 통일이 대성한 문제가 아니거든요. 후세에 가서 뭐 분명히 되긴 됩니다. 어느 시절에 가서는 되긴 되는데 그렇게 해서 첫 번에 딱 너 그만둬 내가 할게 뭐 이거는 안 되거든요. 독일 사람같이 독일이 뭐 이렇게 좋고 그랬지만 됐지만은 우리나라는 너무 독일보다 머리가 더 좋아서 안 돼요. 내가 미치는 것 같아서 절대 안 해요. 그래서 사촌 땅 사고 배 아픈 거라 그거예요. 사촌 땅 사고 박수 쳐줘야 되는데 나는 땅 사는 저새끼는 땅 사고 있단 말이야. 이게 너무 잘 되는 꼴을 못 보는 사람이라 우리나라는. 그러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너부터 잘 되고 너 잘 됨으로 인해 나도 잘 되자. 이거는 말이 돼요. 그죠? 그러면 성사가 모든 것이 다 이루어질 수 있어요. 너부터 잘 되고 그 다음에 나도 잘 되자. 누가 싫어해요? 그래서 문을 안 열을 적에 올 21년 같은 때나 20년 같은 때는 이 사람이 문 안 엽니다. 별 사람이 와도 문 안 열어요. 이 사주가 그렇습니다. 그러나 22년은 이 사람이 문을 엽니다. 김정은이가. 그러기 때문에 이렇게 닫힌 사람하고 얘기하는 거와 문을 연 사람하고 얘기하는 거와 얘기 차이가 많이 틀려집니다. 그리고 우리 국군이 좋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래서 좋은 대통령이 오셔가지고 이분하고 많은 다시 화합을 할 수가 있는 여지가 될 겁니다. 이게 궁합이거든요. 사주고요. 만약에 아까 말씀드렸지만 이설주를 안 만나고 이 사람이 운이 되기 때문에 이설주를 또 만났다고 사료돼요. 이설주를 만났고 자기 생명 이어졌고요. 이렇게 머리 좋고 다 이 친구보다는 훨씬 이설주가 머리가 좋습니다. 좋아요. 이 사람도 토생금 금생수에서 머리는 나쁘진 않거든요.
그런데 이분은 바로 되기 때문에 토생금, 금생수 바로 되기 때문에 더 낫다고 봐요. 머리가. 그래서 말을 다 쓰게 하니까 또 잘할 거예요. 말을. 예, 절대 여기 건드리지 않고 추어줘가면서 이렇게 머리 좋은 사람들 그렇게 하거든요. 상대를 쪄놀르고 내가 우달라고 절대 안 해요. 상대는 상대대로 받쳐주면서 내 할 얘기를 다 해야 그 사람이 먹히거든요. 너 이 자식아 나빠. 그러고 뭐 해 임마. 그러면 애도 안 해요. 요새는 애도 안 한다고. 그런데 하물며 하고 있어요. 부부 안에. 당신이 이거 잘하는데 요거는 좀 이렇게 하셨으면 어떨까요? 이렇게 한다고 나도 그렇게 생각하고 있는데 이렇게 해서 대화가 이루어지는 거거든요. 부부 대화는. 또 놈도 마찬가지예요. 나한테 좋게 해야 나도 좋게 나가는 거지. 나한테 욕하는 놈한테 내가 악쏠 수는 없잖아요. 그것이 사람의 사는 통리고 제일 중요한 운에 의해서 사람이 바뀝니다. 운에 의해서. 그래서 올해 바뀌는 해기 때문에 좋은 일이 있을 거라고 살아야 됩니다. 네, TV조선에서 가서 이 방영을 했지만은 이런 말은 그때는 시대가 그렇게 못 되는 시대이기 때문에 그런 말은 못했어요. 이 사람이 어떻다는 얘기를 했고요. 그러나 또 방송이 다 잘라먹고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일단은 선세구보다는 이분도 좋고 우리나라 국군도 좋고요. 다 운들이 셀세면 운이 바뀝니다. 지금 3년 동안 안 좋아하셨던 분이 설만 세면 많이 좋아지십니다. 다 좋은 일이 있길 바라면서 김정은 사주를 이렇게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